정현 페더러 4강 외신들 관심. 정현 별명은 거물 사냥꾼, 아이스맨, 교수. 점. 2018 호주 오픈 4강에 진출한 정현에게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외신은 정현에 대한 칭찬을 쏟아내고 있으며 정현과 세계 랭킹 2위 로저 페더러 스위스의 대결에도 기대를 나타내고 있다. 이른바 정현 신드롬이다. 정현은 24일 한국 시간 호주 멜버른에서 열린 2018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 남자 단식 테니스 샌드그렌과의 8강전을 3회 0, 내선 6회 4 7에서 6, 6에서 3으로 이기고 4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외신은 정현의 새 기록에 극찬했다. 미국 스포츠 매체 ESPN은 정현이 역사를 새로 썼다. 충 makes history 고 보도했으며 호주 오픈 대회 측은 정현이 서울 명동거리에서 아무도 자신을 알아보지 못할 거로 생각했다면 오산이라고 표현했다. 이는 정현이 자신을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말에 반박한 것. 거물 사냥꾼, 자이언트 킬러, 아이스맨, 아이스먼, 교수, The Professor 라는 별명도 붙였다. 또 정현의 경기 직후 인터뷰도 화제가 됐다. 정현은 경기 이후 장내 아나운서와의 인터뷰에서 3세트 마지막에 40에서 0까지 갔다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 무슨 생각했냐라는 질문에 어떤 세리머니를 할지 생각 중이었다. 그러다 듀스를 허용했다. 그래서 경기에 집중하고 결국 어떤 세리머니도 못했다고 답했다. 4강에서 페더러와 토마스 베르디흐 중 누구와 만나고 싶냐는 질문에는 정현은 확률이 50대 50이어서 누구든 상관없다고 발언했다.
이에 외신들은 정현의 인터뷰 답변을 대서특필하며 외교관급 화술이라고 높이 치켜세웠다. 정현은 26일 오후 5시 20분께 페더러와 4강전을 벌인다. 돌풍 대 강풍의 대결이다. 1996년생으로 올해 나이 22세인 정현과 2000년대부터 세계 테니스계 정상을 차지하고 있는 1981년생의 페더러다. 전문가들은 정현이 페더러보다 어린 점을 내세워 체력으로 맞서기를 권하고 있다. 경기 초반에 팽팽하게 맞서며 랠리를 길게 이어가면서 기회를 엿봐야 한다는 분석이다.